<laughs> 누룽지 보니까 생각났는데 누룽지를 만났던 그날도 이 요리를 했어.
누룽지를 만났다고?
응, 나랑 누룽지는 산속의 동굴에서 만났거든. 그날 비를 피하러 그러다 깜빡 잠이 들었는데 깨고 나서 보니까 누룽지가 찐빵을 다 먹어버린 거야. 그때부터 날 계속 따라다니더니 가족이...
어, 야! 수다 떨 때가 아니야! 저, 저 돌 좀 봐! 터졌어! 이, 이건...
누룽지?
이미 매우
사부님!
아, 평할머니!
<laughs> 그렇네.
누, 누룽지가 마신!
전에 너희가 시끌벅적 조왕신은 사람들의 소망을 따라 행동하는 사람, 노고는 기술, 재능, 요리왕 대항전이 훌. 하지만 각청이 그 소망을 이룬 뒤에 뿜어져 나. 물론 조왕신 본인은 신상 안에 없었지. 그야 진짜 조왕신이 바...
아...
내 전성기 때의 신상을 보니 기분이 어떤가? 봐, 여전히 위풍.
전성기요? 잠깐, 어떻게 된 거죠? 누룽지가 예전이랑 달라진 건가요?
지금은 다만 예전에 그가 가...
마신이 힘을 땅에 바친다는...
너희가 상상하는 것보다 리월 땅에서 재난은 끊임없이 생... 과거의 인간들과 함께 황폐한 평원을 지나 항 리월의 첫 번. 너흰 더 이상 그를 부뚜막의 마신 마르코시우스는 돌의 마찰로 생긴 불똥에서 탄생했단다. 그는 화롯불과 민생을 관장하던 마신으로 인간을 아주 좋아했지. 천년 전 사람들은 도시를 넓혀 평원 위에 귀리집이라고 하는 마을을 지었어. 백성을 아끼던 조왕신은 분신으로 나뉘어 각 가정에서 불을 지펴 요리하고 그들을 단란하게 만들었다네. 그러던 어느 날 홍수가 귀리집을 덮쳤고 주민들은 남쪽으로 내려가 리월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지. 그리 먼 길은 아니었지만 도중에 폭풍우가 몰아쳤고 선인들은 열흘 넘게 백성들을 호송했어. 그동안 조왕신은 몸속의 습기와 한기를 없애주는 다진 고기와 전병으로 고대의 음식을 만들었는데 휴대성도 아주 좋았단다.
후에 수백 년 동안 대지엔 재난과 역경이 있었는데 조왕신은 각종 재해를 잠재우기 위해 모든 힘을 땅에 주입했고 더 이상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았어. 힘을 다한 조왕신은 지성이 줄고 몸집도 아주 작아졌지. 마지막으로 우리와 작별을 할 땐 사람보다도 작을 정도였으니 그는 행복을 불러오는 요리와 화롯불의 오묘함을 제군과 내게 알리곤 홀로 숲으로 가서 오랫동안 잠을 잤단다. 조왕신이 이 세상을 떠나자 누룽지가 탄생했어. 깨어난 날 노란 옷의 소녀가 만든 매운 고기 찐빵을 먹었을 때 기억은 안 났지만 감동하여 그 소녀와 함께하기로 결심했지. 조왕신이 자취를 감춘 뒤 아침마다 상인들은 일찍이 노점을 열었고 사람들은 장을 보고 불을 지펴 밥을 지었어. 이전이랑 다를 거 없는 일상이었지. 왜냐하면 리월은 늘 그래왔거든. 천지의 은혜로 비바람이 축복받고 산과 바다가 함께 기뻐하리.
계절이 바뀌고 세상은 변해가지만 사람 사는 냄새는 여전하네.
공을 세워 이름을 떨치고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즐겁게 노니는 것 또한 잊어서는 안 돼.
현재와 과거는 경류 사이에서 흐르고 신예는 원대한 계획을 세우지.
넌 먹고 마시는 것, 사람은 배불리 먹어야 기 좁쌀 한 줌을 맛보고. 오랜 친구여, 내가 잠들어.
누룽지, 이렇게 중요한 걸 왜 안 알려줬어?
예전처럼 말을 할 수 없...
누룽지, 너, 너... 으휴.
어? 누룽지가 달아났어!
음? 너였구나. 오랜만이군, 친구.